저희가 누가복음 강해를 잠깐 멈추고요. 오늘 특별히 장로 선거에 있어서 장로님을 선거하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장로님의 덕목에 대한 것을 두 군데에서 찾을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그리고 두 번째는 디도서 일 장 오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디모데전서를 보면서요, 디도서의 말씀도 같이 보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일 절 말씀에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래요. 여기서 미쁘다 이 말이요, the saying is trustworthy 이렇게 써 있죠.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the saying is trustworthy, 미쁘다 이 말이요 하는 것은 자주 볼 수 있는 특이한 표현인데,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일 만하다, 전적으로 신뢰하고 확실하다, 이런 말로 의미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한다. 영어로, 영어로 감독을 Office of Overseer 그래서 있죠. Overseer. 그래서 헬라어로는 에피스포, 에피스포코스라는 단어인데, 에피스포코스라는 단어는 뭐냐면 에피는 위라는 뜻이고요. 스코포스는 돌보다라는 뜻을 가, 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에서 돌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성경에 보면요, 장로와 감독직을 동의어로 상의, 서, 사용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 사도행전 이십 장에 가면요, 이십 장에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 있을 때 밀레터스에서 에베소에 있는 교회 장로들을 부르는 장면이 나와요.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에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했다. 여기서 보면은 장로들을 영어로 elders라 써 있죠. elders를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 presbyteros, presbyteros라는 헬라어로서 저희 영어 장로교를 영어로 하면은 Presbyterian 그죠. Presbyterian의 원어가 됩니다. 장로교는 장로가 이제 이끄는 교회인데, 여기서 같은 장에 이 장로들을 불러다가 사도 바울이 장로들에게 어, 자기 계획을 얘기를 하는데, 거기서 특별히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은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누구로 삼았다고요? 감독자로 삼았다. 여기서 영어로 보시면은 overseer, 그래서 에피스포콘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누가가 이 사도행전을 쓸 때 장로와 감독을 동의어로 쓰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에피스포콘이라는 단어 자체가 영어 Episcopalian, Episcopalian은 이제로 번역 이제 원어가 되는데, 이거는 감독이 다스리는 교회라고 해서 특별히 지금 성공회, 성공회가 감독이 다스리는 교회라고 봅니다. 근데 저희는 감독과 장로를 동의어로 보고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거를 또 디도서에서도 똑같은 걸 발견할 수 있어요. 디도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장로들 했을 때 영어로 elders, presbyters라 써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보내요. 거기에 여러 교회가 있었는데 그 여러 교회에 파견한 이유가 뭐냐? 가장 주된 목적이 장로를 세우기 위해서 디도를 파견합니다. 근데 그 같은 그 말씀에 칠 절 말씀 보시면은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이렇게 시작하죠. 또 overseer, an overseer. 여기서 에피스코폰이라 써 있는데 이 에피스코폰이란 단어 자체와 그 presbyteros라는 단어 자체를 동의어처럼 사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제가 감독이라고 말할 때나 장로라 말할 때 같은 의미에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저희가 장로교단에서 장로를 어, 두 가지 장로로 나눠요. 어, 한 가지는 가르치는 장로, teaching elder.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다스리는 장로, ruling elder, 치리 장로라고 하는데 이 두 가지로 나눕니다. 저도 장로예요. 그래서 저는 가르치는 장로입니다. teaching elder. 저희 교회 지금 치리 장로로는 도호현 장로님께서 치리 장로로 계십니다. ruling elder. 저희가 오늘 선거하는 것은 치리 장로를 선거하는 선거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로교 신학 안에서 장로에 대한 얘기를 할 때 가장 큰 두 가지 특징을 얘기해요. 두 가지 특징은 뭐냐면 첫 번째는 parity. parity는 뭐냐면은 동등됨을 말합니다. 동등됨 뭐냐? 어느 장로가 다른 장로보다 더 높지가 않아요. 다 동등된 입장이에요. 제가 가르치는 장로라고 해서 다스리는 장로님들 위에, 위에 있지 않고 다스리는 장로님들이 제 위에 있지 않습니다. 다 동등된 입장에서 같이 결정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두 번째 특징은 plurality, 다수, 복수가 장로를 하는 것이 어, 저희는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서 당회가 두 명으로는 당회가 될 수가 없어요. 세 명 이상의 장로가 있어야지 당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교회에서 당회가 있는 것은 노회에서 파견된 노회 파견 장로님들, 목사님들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당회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데 실제로 저와 도장님 두 명으로는 당회가 형성이 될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어, 그래서 동등됨과 다수가 저희가 중요한 가치로 보고요. 오늘 일 절 말씀을 또 보면은 중요한 이 성품이 나오는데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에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그러죠. 그래서 선한 일은 무엇이냐? 선한 일은 어, 특정한 일이기보다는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모든 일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돌보고 교회에 대한 책임을 지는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가볍게 여길 수 없고 어, 함부로 할 수 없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영어로 보시면은 desire a noble task, noble task. 그래서 선한 일은 거룩한 일이다, 명예로운 일이다. 근데 이거는 세상적인 명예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가운데 명예로운 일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영광된 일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는 교회에 예수님의 희생을 기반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위해 어떻게 희생하셨죠? 목숨을 드리셨죠. 예, 똑같이 장로로 부른다면은 그 예수님의 희생을 따라서 헌신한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내가 장로가 될 수 있나 질문을 할 때 나는 선한 일을 사모하는가? Do I desire a noble task? 이 질문을 해야 돼요. 잘못된 질문은 무엇이냐? 내가 능력이 있는가? 내가 실력이 있는가? 내가 영성이 있는가? 내가 준비가 되었나? Am I capable? Am I ready? Do I have spirituality? 그게 질문이 아니에요. 왜냐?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능력이 있다. 나는 준비되어졌다. 나는 실력이 있다. 나는 준비되어졌다. 나는 영성이 있다. 하신 분이 장로가 되시면은 다 같이 힘들어집니다. 예. 어떤 분이 되셔야 되냐? 나는 연약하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할 수 없다. 하지만은 예수님만을 의지한다. 예수님만을 따라가기 원한다. 그런 분이 되셔야 돼요. 나는 준비됐다. 나는 실력 있다. 나는 능력 있다 하시는 분들이 하시면요. 어, 결국 뭐냐? 자기가 원하는 뜻을 펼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목사가 될 때 제가 이렇게 생각하고 목사가 됐을까요? 나는 준비가 됐어. 나는 능력이 있어. 난 목사 할 만해. I'm ready to become a pastor. 너무 웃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저는 그런 생각 가지고 목사 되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어, 실망하셨나요? 저는 지금도 제가 연약하다 생각하고요. 저는 지금도 제가 준비되어졌다 생각하지 않고 저는 능력이 없다 생각합니다. 저는 제 능력으로는 여러분들 목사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 의지합니다. 예수님만 붙잡습니다. 예수님만 따라가기 원합니다. 저는 그런 분이 장로 됐으면 했어요. 장로 됐으면 해요.
이 절 말씀 보시면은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다 그러죠. 책망할 것이 없다는 것은 이거를 더 이해하려면 디도서 일 장 칠 절 말씀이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디도서 일 장 칠 절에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다 이런 말을 해나와요. As God's steward, 오이코노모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청지기 오이코노모스라는 단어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 집주인이 아니지만은 주인의 뜻대로 집의 전체적인 일을 관할하는 거죠. 그래서 집의 주인은 따로 있어. 나는 그 집의 주인에게 권한을 받아서 집을 치리하고 다스리는 거예요. 그게 청지기예요. 오이코노모스. 장로는 교회의 주인이 아닙니다. 장로는 교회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청지기로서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제 여기 디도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한다. 여기서 고집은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한다는 뜻이에요. Do as I please. That's, that's what it means to be arrogant. 근데 여기서 he must not be arrogant. So he must not do as he pleases. He must do as Jesus is pleased. Jesus pleases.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수님이 기뻐하신 대로 해야지 자신이 기뻐하는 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뜻을 펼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섬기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된다 그래요. Husband of one wife. 꼭 결혼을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이 의미는 뭐냐면은 성적으로 순결을 추구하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So sexually pure, sexual purity, whether before marriage or after marriage. 결혼 전에 순수함과 결혼 후에 순수함을 지키는 분을 말해요. 이 저희 교단은 남자만을 장로로 세웁니다. 물론 이 말씀, a husband of one wife 이란 말씀도 기반이 되고 있지만은 실제로 이 남자만 장로를 세우는 데 있어서는 이 디모데전서 삼 장 전에 이 장에 나오는 말씀 때문에 그래요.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자, 여, 여자가 가르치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남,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보고 성경을 sexist라고 공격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성차별한다.
Gender inequality. 예. 그래서 신학자 중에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계시냐면은 이 말씀은 당시 문화에 문화적으로만 적용되는 것이고 다른 문화에 적용되지 않는다. This is not transcultural. This is limited to their own context. 그래서 우리 세대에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희는 좀 입장이 다릅니다. 저희는 이 말씀이 모든 세대와 모든 문화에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다른 신학 라인은 뭐냐면요. 신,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창조 원리가 적용될 때 그 창조 원리가 적용되는 명령은 온 세대에 다 적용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창조 원리 가운데 한 남자와 한 여자만 결혼할 수 있다 하신 창조 원리가 예수님께서도 적용을 하시고 그 결혼의 원리를 사도 바울도 또 창조, 창세기 말씀을 인용하면서 적용을 해요. 그 원리는 어느 나라, 어느 문화, 어느 세대와 다 상관없이 항상 적용되어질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 말씀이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않고 조용하게 있어야 돼. 이 말씀이 그냥 그것만 있고 밑에 십삼 절과 십사 절이 없었으면은 모든 세대에 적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십삼 절 말씀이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다라는 것이 창조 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십사 절 말씀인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다는 것은 타락의 원리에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창조 원리와 타락의 원리가 다 적용이 되어졌어요. 그래서 이게 어, 교단마다 이 해석이 갈립니다. 이것 때문에 교회가 찢어지기도 했고 교단이 갈리기도 했어요. 근데 저희가 이거 말씀을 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은 다른 해석을 가진 분들을 정죄하거나 이단시하면 안 됩니다. 이단시하지 않습니다. 다른 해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리고 또 저희가 내가 해석한 거는 맞고 저 사람이 해석한 건 틀리다는 교만을 품으면 안 돼요. 그리고 겸손함으로 다른 사람에 대해 다른 입장을 존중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어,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걸 따로따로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면 이걸 같이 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로. 저희는 같이 보는 입장을 가지고 있어요. 이건 뭐냐? 결국에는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 남자를 남자 위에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을 하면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장로직을 여자분들에게 안 드리는 이유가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자분들이 다른 여자분들을 가르치거나 여자분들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을 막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같은 것으로 보지 않, 아니, 따로 다른 명령으로 보지 않고 같은 명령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분들을 가르치는 것과 아이들을 가르치는 거는 허락을 하는데 남자를 가르쳐도 남자 위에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는 것을 어, 동일하지는 않는 거예요. 이거를 저희가 어, 보완적 신앙, complementarian faith라고 합니다. 저희 이제 그 주보 앞에 보시면 저희 핵심 가치 중에 하나인데요. 핵심 가치 중에 보완적 신앙이 되는데 이걸 잘 들어, 잘 어, 들어보십시오. 이게 어떻게 정의되어지냐면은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께서 같은 근엄성과 같은 가치를 가지고 창조하셨는데 서로를 보완하기 위해서 다른 기능을 주셨다고 가르칩니다. So man and woman are created equal in dignity, in value. We have equal value, equal dignity, but we are created in difference, differently in function to complement each other. 그래서 그게 complementarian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분들을 창조하셔서 돕는 배필로 주셨다는 건 뭐냐? 남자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도움이 필요해서 돕는 배필로, 보필로 <laughs> 만드신 겁니다. 그리고 <laughs> 하나님께서 대표성을 가지고 이제 구약에서 보면은 열두 지파의 족장들을 다 남자로 세우셨죠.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열두 사도를 다 남자로 세우셨죠. 예, 남자들이 부족하지만은 대표성을 띠게 하시기 위해서 남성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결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결혼에 대한 가르침은 가르쳤죠. 그래서 장로가 꼭 결혼한 사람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성적 순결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저희가 어, 저희 교회에 이것과 다른 생각, 다른 해석, 다른 입장을 가진 분들이 다 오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어, 여러분들이 저희 교회에 함께하는 걸 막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괜찮아요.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저희가 이제 따르는 것은 저희가 소속된 교회가 호주 장로교단이고 이 호주 장로교단, 개혁 장로교단이 가지고 있는 해석적 입장을 존중하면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으로. 그래서 어, 지금 오늘 이제 이따가 광고 시간에 저희가 이제 투표 용지를 나눠드릴 텐데 투표 용지 보시면 좀 놀라실 수 있어요. 저희가 왜냐면 저희 교단 교칙에 따르면은 스물한 살 이상 남자면은 누구나 다 후보에 올라갑니다. 청년들 자기 얼굴이 좀 보이면 좀 놀랄 수 있어요. <laughs> 예, 아무튼 그 근데 저는 나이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어, 세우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이제 성품적 덕목에 보면은 절제함이라는 말이 나와요. sober-minded. 삼 장 이 절에 여기서 절제한다는 건 뭐냐? 세상적인 욕망을 제어가, 제어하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신중하다, self-controlled. 그래서 모든 일에 조심하고 깊이 생각하고 자신을 잘 다스리는 걸 말합니다. 또 단정하다, 이거는 respectable. 그래서 존, 존경받을 만한데 이것은 외적으로는 어, 옷을 입거나 행동이 바른 걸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내적으로는 생각과 가치가 존중할 만하다. 그래서 어떤 분의 얘기를 들었을 때 와, 이 사람의 생각이 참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 뛰어나다, 좋다, 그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행동적 덕목을 넘어가면서 나그네를 대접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이 나와요. 이것은 당시 초대교회 때 집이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별히 여행을 할 때 여행의 숙박시설이 제대로 되지 않고 낙후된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나그네를 대접하는 게 굉장히 큰 미덕이었어요. 그리고 당시 고아나 과부들이 많았고 그리고 또 복음 전파를 위해서 여행하는 전도자들이 많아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집에다가 데려다가 대접하는 것을 굉장히 큰 덕목으로 봤습니다. 저희가 저희는 상황이 좀 다르죠. 숙박시설도 많고 그렇게 힘든 사람들이 많지 않지만은 이건 뭐냐? 결국 본인 집에 사람을 초대하여 대접할 수, 대접할 수 있는 분들, 거부하지 않는 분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행동적, 행동적 덕목으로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 말씀하세요. 가르치기를 잘한다는 거는 신학자가 돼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복음을 이해하고 복음을 믿는 분들과 믿지 않는 분들에게 나눌 수 있는 이해력과 나눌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말씀하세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한 속죄와 어, 부활을 통한 영생의 소망과 그리고 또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승천해서 지금 다스리는 이 그 기쁜 소식, 예수님의 재림의 소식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막 신학적으로 뛰어나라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을 불신자들에게, 신자들에게 가르치는 것에 능동적인 것을 말하는데요. 어, 저희가 일단 선거를 해서 피택이 되신 분들은 훈련 과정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 훈련 과정 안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 교단이 가지고 있는 신앙고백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같이 교리를 공부하게 돼요. 그리고 또 장로 훈련 과정을 따로 담고 있습니다. 그 훈련서를 같이 공부를 하고 거기에 동의를 하신 분들이 저희 교단이 가지고 있는 포뮬러가 있어요. 거기에 사인을 하셔야지만이 안수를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가 안 되어진 분들이 되셔도 저희가 준비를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준비되지 않았어 라는 말 자체보다 중요한 질문은 뭐냐면은 내가 이 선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부르심을 순종할 수 있냐, 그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에 보면은 술을 즐기지 아니한다 그래요. Not a drunkard. 이건 뭐냐면은 술을 마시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당시 예수님과 제자들 다 포도주 마시고 물이 너무 귀했기 때문에 술을 대신 마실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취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지나치게 빠지거나 절제하지 못하고 신중하지 못하고 단정하지 못한 것. 이것이 술을 즐기, 즐기지 아니, drunkard, 술을 취하면 안 된다는 말씀이고, 구타하지 아니며 관용해야 된다. 이 구타는 단순히 사람을 때리면 안 된다는 얘기 아니라 언사로서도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도 말로 구타하는 분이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리고 다투지 아니한다. 다투지 아니한다는 것은 다, 단순히 이것을 어, 진리를 위한 다툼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개인적인 이해에 얽혀서 다툼을 하는 것을 금합니다. 그래서 어, 자신의 주장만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의견도 겸손한 마음으로 수렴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말하는 거죠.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물질을 탐하지 않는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정당하게 벌고 정당한 곳에 쓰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정당하지 않는 방법으로 돈을 벌고 있는지 아니면은 정당하지 않는 곳에 돈을 쓰고 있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사 절 말씀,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 말씀 보시면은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 그래서 자기 집을 잘 다스린다. 이것은 당시 이 로마 사회가 대부분 자녀 교육을 노예들한테 시켰어요. 자신들이 직접 안 하고 부모들이 직접 훈계하지 않고 그들의 사랑을 받지 못한 자녀들이 나중에 정신 상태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여기서 자녀들의 영적 훈련과 교육은 부모의 책임이 있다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삼 장 오 절 말씀 보시면은 자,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이것은 부모가 자신들을 자녀들을 엄격하게 다루어야 되거나 아니 그 위에 군림해서 비인격적으로 애들을 이끌고 가르치는 말이 아니라 사랑으로, 인격적으로, 말씀으로, 복음으로 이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 가족에서 할 수 있는 분이 교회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걸 보는 거죠. 어떤 분들은 신앙이 정말 좋음에도 불구하고 자녀분들이 삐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녀분들 이제 키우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뜻대로 안 되죠. <laughs> 기도하고 사랑하고 말씀 주고 가르쳐도 잘못될 수 있어요. 잘못된 길을 빠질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구약을 보십시오. 아론의 아론 제사장의 아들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 반복적으로요. 다윗의 아들들, 정말 영적이고 뛰어난 사람들도 자녀들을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게 가는 경우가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결국에는 가정에서 얼마만큼 하나님이 주신 영적 권위를 가지고 자녀들을 치리하고 있냐, 붙잡고 있냐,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디도서에서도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디도서 일 장 육 장에 육 장에 일 장 육 절에 비난을 받거나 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 할지니라 그러죠. 이 말씀은요, 자녀들의 영적 교육이 일 차적으로 부모에게 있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서, 유대인들의 쉐마 있죠. 신명기서 육 장 육 절 말씀에 오늘 내가 네게 명한 이 말씀은 너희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걸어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해라. 어떤 분들은 자녀들의 영적 교육이 교회에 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이 말씀을 통해 봤을 때 장로는 뭐냐? 결국에는 물론 교회가 어느 정도의 책임이 있겠죠. 하지만은 일 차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부분입니다. 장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입지적인 덕목이 있어요. 첫 번째 두 가지가 있는데 육 절 말씀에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그래서 여기서 그 이거는 뭐냐면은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을 말합니다. 신앙생활한 지 얼마 안 되신 분, 이런 분들이 교회 어, 신앙생활을 짧게 했기 때문에 쉽게 교만에 빠질 수 있다는 건 뭐냐? 결국에는 초신자가 재능이 뛰어나 보이고 열정이 있어 보이고 하니까 일을 시키는 거죠. 근데 그런 어떤 재능과 열정이 어, 함부로 교회 일을 맡겼을 때 더 큰 어, 어떤 문제들을 일으킬 수 있다는 부분을 이제 경고하시는 거죠. 칠 절 말씀의 두, 가, 두 번째로 외인에게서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거는 교회 교회 안에서의 어떠한 평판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의 평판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외인들. 그래서 교회 밖에서 얼마만큼 도덕적 결함이 없이 살고 계신가. 교회가 욕을 많이 먹죠. 왜 교회가 욕을, 먹, 욕을 많이 먹냐? 결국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사회생활할 때 비도덕적으로 많은 것들을 해나가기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깥에서도 평판이 좋다. 결국에는 사회에서도 희생하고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분이 교회 안에서도 할 수 있다 말씀을 하시는 거죠. 제가 오늘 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 너무나 완벽하고 완전한 사람을 장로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제가 완벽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완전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에요.
얼마만큼 예수님 안에, 앞에서 겸손하게 낮아져서 주님을 따라가면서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과 자신의 어떠한 성취를 어, 기반으로 섬기시는 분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님을 의지하고 주님만 붙잡고 나아가시는 분이 저희 교회 장로로서 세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